여봐봐, 여기. 와, 완전히 을지로, 힙지로, 힙지로.
오.
와, 진짜 대박이다, 저기.
오.
저기 보여?
저기 사람 많은 곳?
여기 그
오만상이요?
오만상이라고?
오만상 키친 돼 있는데?
아.
영어로? 아니에요?
<laughs> 오만상 키친이구나.
야, 어떻게 저 가게 이름이 오만상이니?
아, 외만상?
가자, 가자.
와, 근데 이 정도 야장은 찾기 힘든데.
그래요?
와.
이야.
와.
이야. 거의 이거 거리 음식 다큐에 나오는.
와. 냄새 너무 좋아.
뭐야?
와, 불냄새 봐.
불냄새 엄청 많이 난다.
와, 뭐야, 불쇼 봐요, 불쇼.
와, 와, 와.
불이 아니라 용광로, 용광로.
불향이 세네. 와.
와, 전설의 이분도 왔어요.
우와.
MB도 왔어요. 젠슨 왕이 왔어. 와, 음식 봐.
오.
와.
우와.
와, 이거 대박이다. 분위기 짱! 1등.
와, 여기서 맥주 마시면 진짜 맛있겠다.
먹어야지.
아,
하세요?
아, 먹어야지.
그렇군요.
레이호. 레이호.
Hello.
레이호.
Hello.
Hello, welcome.
<laughs>
We are came from Korea.
Welcome.
Korea famous comedian.
Yeah, you sit inside.
아나운서 아니고?
Can you film?
아나운서 그만했어.
아, 그죠, 그죠.
Yeah, baby, you sit here or inside?
Can you film? Can you film? Can you film? Can you film?
Okay.
오케이, 오케이, brother, 예.
오케이.
<laughs> 브라더구나.
俾佢sorry. 哎，sorry.
아,
아, 오케이.
Okay, welcome.
아유, 너무 친절하시네.
Thank you. 아, 홍콩은 진짜 촬영 협조를 너무 잘해줘요.
네, 너무 너무 3, 3.
How many person sit here? 啊，擺三個位俾佢啊。
또제, 또제, 또제.
섭외가 굉장히 좋네요.
우리 뭘 시켜야 되나?
Can I see the menu?
어? 뜨거운 물이다.
이게 한국 사람들이 <laughs> 이걸 먹어.
아, 이거 그냥 진짜 알려줘야 돼요.
이거 알려줘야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모르지, 이거.
얘 만져봐.
어, 뜨거워요.
뜨거운 물이거든?
응.
뜨거운 물인데 이게 먹는 물이 아니라 이거 씻는 물이야, 씻는 물.
아, 진짜로?
여기 음식이 기름지니까 설거지가 잘 안 될 수도 있잖아. 뜨거운 물을 알아서 씻어서 먹으라고 이 뜨거운 물을 아예 준다 그러더라고. 자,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로 씻으면 아주 깨끗한 볼이 완성이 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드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도 전 처음 와요. 그러니까 홍콩을 되게 이런 데 많이 찾아봤는데 못 찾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많이 없어졌어. 원래 이게 다이파이동이라고 그러잖아.
예.
다이파이동이 가게 이름이 아니라 한자로 큰 대자에 문패할 때 패 있지.
예.
대패야, 대패. 다이파이.
哦，我今年咧就係67歲，啊，我名叫林建文，啊，嘅英文名叫 Bruce。由1956年開始咧，由我爹哋咧就做到而家噶啦，啊，大概到今年為止咧就69年，即係喺街邊嘅大排檔大小炒嚟講咧，大概六七間度啦。咁咧就有啲牌主耐咗之後咧，可能有啲即係佢第二代、第三代啲接手啦，有啲咧就冇做到咧就入鋪噶啦。
Sir, any recommendations?
Yes, that most of the
Signature.
signature. Okay, first, would you like the beef with potato?
Signature. 괜찮나?
좋아요.
Okay, one not.
너 해산물 싫어하니까. 오케이, one.
네.
Okay, and then the raisin cam. You like this one? Yeah, delicious this one.
I love it.
<laughs>
This is why I came here. One.
One, okay.
One and one.
아, 이게 야장은 여기 조개가 생명인데.
그렇지.
And then the prawn.
What else?
You want the hot one, the Thai food
새우는 먹어?
다 좋아요.
prawn.
새우 먹어?
Okay.
오케이, one.
볶음밥 있나, 오빠, 여기?
Fried rice?
Fried rice. Yeah, Yuan fried rice. You like the Yuan fried rice?
연차오. 아, 양주식.
Yuan fried rice, yeah.
오케이. And the beer.
Yeah, you want the blue girl?
아, 블루, 여기는 저거 먹어야 돼요.
블루걸.
블루걸.
블루걸이야?
아.
여기 홍콩 맥주예요.
오케이.
쌍꺼.
Sanga, yeah. No sugar.
오.
쌍꺼 알지, 쌍꺼.
No. <laughs>
No sugar.
아!
오케이.
네, 또제.
또 제.
어제 이게 사장님이 제일 먼저 추천했던 감자와 소고기 볶음.
장유유서니까 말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아까 그 불향 센 거 봤지?
아,
근데 저기서 조리한 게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저렇게 불 무슨 용광로에다 지지는 줄 알았어요, 나는.
진짜 아저씨 포스 쩔어. 자,
와!
이거 돼지 후라이드인데?
와! 오!
그지? 와, 근데 의외다. 너무 의외여서 맛있다.
표현 좋았어.
후라이드 치킨집 잘하는 집에 돼지.
후라이드 돼지.
겉바속촉 그 자체다.
아니, 이게 딱 비주얼만 보면 되게 뻣뻣하고 질겨 보이잖아.
응.
되게 식은 고기 같잖아. 되게 뜨겁고 보는 것보다 굉장히 부드럽지 않아?
겉바속촉에 진짜 대박이다.
완전.
육즙도 막 터져나와.
근데 이거 돼지고기 아니에요? 돼지고기 아니에요, 이거?
돼지고기야. 아, 소고기, 소고기.
이게 소고기예요?
소고기야.
돼지 같은데?
돼지고기인데 이거?
소고기인데? 소고기 아니야?
돼지고기 같은데?
소고기야. 돼지고기는 비계가 좀 있어야지. 완전 소인데? 이게 왜 돼지야? 완전 소인데? 이게 왜 돼지야? 소.
이게 어떻게 돼지야가 저한테 하는 표현 같은.
돼지면은 비계가 좀 씹혀야지.
아,
그 정도로 돼지로 헷갈릴 정도로
담백해.
담백해. 너무 맛있어.
여기에 감자 곁들여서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헉! 오빠 감자 맛있어, 감자.
감자도 맛있어?
얘 밥 한 공기 뚝딱이겠다 이거.
완전.
뚝딱이다. 와, 이거 술안주로 최고인데?
그냥 일단 기본적인 우리가 먹는 맛있는 감자튀김인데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식감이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느낌.
응.
짠.
야, 나 술돈이랑 술 먹는다.
그러니까 나도 아, 좀 영광해. 또 마침 또 3명이네.
그러면은 나는 지구라 치면
나 한선하지.
술 안 좋아하잖아.
맞아. 내가 이선빈 할게, 그럼.
뭘 해도 그 두 분이 기분 나쁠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미안하다. 넌 이런 분위기 좋아하니?
저 엄청 좋아해요. 저는 바람 부는 데서 술 마시는 거 좋아해요.
어. 오.
와, 진짜 술을 즐기는 사람이다.
어.
<laughs>
너 취향 어떻게 되는데? 그러니까 했던 말 또 하고 이런 스타일이야? 우는 스타일이야?
했던 말도 또 할 때도 있고, 저는 주변 날에 꽂혀있던 말을 좀 하는 편이에요.
아.
평소에 이렇게 오빠한테 서운한 게 있었으면 뭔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말을 못 하다가 말하다 보면은 이제 조금 더 대화할 용기가 생기는 거지.
참고 살다가 이게 들어가면 아.
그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결국엔 얘기를 하는.
맨정신이면은 쟤를 보면서 떠올랐던 걸 내가 삭히고 있는데 요게 들어가면은 오빠 근데 그때 나 할 말 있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는 거야?
응. 그쵸. 용기를 좀 가져보는.
오늘 그만 마셔야겠는데.
어?
오늘 마시다가 그때 아육대 때. <laughs>
그때 오빠 아역대 때 내 멘트였는데 뭐 이러면서.
근데 여기는 보통 야장은 분위기만 해도 맛있게 느껴지는데 음식까지 맛있으니까 진짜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음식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아, 이거 근데 이렇게 껍질 위에 또 갈릭을 쫙.
이거는 전형적인 마늘 플레이크.
와.
여경래 셰프님 여쭤보니까 새우는 껍질 까면 안 된대.
네?
껍질 까면 안 된다고.
그럼요.
어떻게 해요?
진짜 맛은 껍질에 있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다 먹어야지.
진짜 껍질 먹을 거예요?
오. 야, 잠깐만, 내 말면, 뭐, 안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지.
겁나 맛있어.
그래요?
마라 넣네, 마라.
이게 밥 반찬이야, 밥 반찬.
화자오에서 화자오. 알아?
페퍼론치노 같은 거.
응, 마자오야, 마자오.
어?
맞아.
어? 진짜 껍질 괜찮다.
괜찮지? 껍질을 벗겨놓고 먹었다고 생각해봐. 너는 이 풍미의 3분의 1도 못 느끼는 거야. 안 두껍잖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정말 맛있는 음식입니다. 난 이걸 여러분들께 진짜 먹여드리고 싶어요. 미치겠는데?
근데 진짜 그 마라 그게 있다. 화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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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빨간 거, 그
화자오.
잘못 씹으면 으악!
마라에 넣는 거.
이렇게 막 혀 어는 거.
새우 너무 잘 익혔는데 거기에 갈릭 때리고 화자오 때리니까 이게 그 맛의 어울림이 너무 좋다. 아, 이거 뒤로 오네. 그 화자오가 뒤에 좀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네 혀를 알아.
뒤에 때리네. 그러니까 괜찮아요. 첫 맛은 진짜 맛있는데 뒤에 때린다 이게.
밥을 먹어, 밥을.
<laughs> 그래도 말 잘 듣는다.
맛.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어? 아, 잘 어울린다.
그지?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새우의 풍미도 확 살면서 마라도 아주 고급진 마라 맛이 나면서 감칠맛도 놓치지 않으면서 밥 반찬도 되고 술안주도 되고. 웍 제대로 하면은 800도인 거 알아?
아, 그래요? 100도가 아니고?
기름을 뿌리잖아. 원래 불이 막 이렇게 오잖아. 웍으로 이렇게 옆을 감싸잖아.
응.
그러면서 이 기름을 타고 불쇼가 되는 거거든.
800도면 용암 아니에요?
용암이지. 거기서 이렇게 다 꺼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맛이 나는 거야. 이거 후라이팬으로 하면 이 맛 안 나. 불향 확 입었잖아.
그래서 약간 튀긴 것 같은 식감인 건가? 그냥 이게 또 껍질이 어중간하게 익으면 좀 질기잖아요.
질기지. 질기고 새우 꼬리가 목구멍 찔러.
맞아, 맞아.
딱딱해가지고. 새우 수염하고 대가리 다 잘라버려가지고 뭐 찌르는 게 없어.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예, 맛조개.
Yeah, the racing camp and there.
예.
또제.
어제
Okay, try the food.
아, thank you.
Okay.
또제 띠미.
이걸 어떻게 먹는 거예요?
자, 이거는 말이죠.
응.
요 안에 있는 놈이 튀어나온 거예요.
아, 이미 튀어나와 있구나.
이게 조개살이야. 튀어나온 거야, 이게. 이거야, 이게 맛조개야.
아.
이건 돌 안 씹혀요?
전혀.
전혈압.
요걸 드시면 됩니다.
일단 장유유서니까.
아니, 여기 노인네.
전혀 돌 모래 없어요. 해감 잘했고요. 어떠니? 맛있지? 여기가 thank you 고맙다.
아, 근데 식감이 진짜 특이하다, 맛조개가. 이 그냥 조개랑 또 다르네. 멀캉멀캉하니.
맛조개 누가 이름 붙였는지 너무 잘 지은 너무 맛있지 않아?
맛조개가 아니라 맛돌인데요.
맛돌이야. Thank you 고맙다. 약간 뒤끝 맛을 매콤하게 하네. 이것도 좀 맵지니.
괜찮아요? 좀 힘들죠?
목이 따가워.
그렇지. 목이 따갑게 하는 매운맛이야. 나는 좋은데 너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그러니까 여기는 현무 형이 1박 2일로 여기 먹겠다고 오겠다.
나의 최애 공간. 나는 여기만 와도 돼.
진짜 모든 음식 끝에 매콤함이 있어서 한국인이 너무 좋아할, 심지어 분위기까지.
나 여기 완전 만족.
아, 이거 그거다. 쌀.
날라가는 쌀.
날아간 쌀. Flying rice?
안남미, 안남미.
이것도
아, 이 오빠 취했네.
원래 맛있으면은 여기서 박수 두 번 하고 손가락 딱. <laughs>
<laughs> 안 취했네.
저기 웍질을 괜히 하는 게 아니라 저게 뭐 쇼맨십이 아니라 그냥 맛이 다 나타나네.
웍질을 했기 때문에 이 맛이 나는 거야.
네.
이렇게.
얘 이거에 속지 말고 이것만 보라니까네. 다 잡탕으로 먹지 말고 이것만 보라고.
보고 얘기하든가.
뭐 봤잖아 지금.
안 먹었잖아.
뭐 봤다고.
아니, 예, 안 먹었잖아.
아, 이것만 뭐 봐라고 지금.
이렇게 먹어봤잖아, 처음에.
오래 만난 부부 좀 살짝 보는 느낌?
<laughs>
듀엣곡 전문이잖아. 허각 씨도 있고 서인국 씨도 있고.
양요섭도 했지? 뭐였지?
러브데이.
러브데이.
아, 러브데이. 와. 누가 제일 잘 맞았어? 보컬 중에?
혀가. 각 오빠랑은 워낙 많이 하기도 했고, 제가 약간 현무 오빠 대하듯이 진짜 툭툭 대하는 타입이어서 성격이.
아,
서로
네.
우리도 그거 있잖아. 우리 무각이라고.
무각.
야장에서 또 이게 그 제가 그 듀엣곡 느낌으로 듀엣곡 많이 했잖아.
<laughs> 그래. 내가 허각이라 생각하고 무인국으로 갈까 무각으로 갈까? 무각이야 무인국이야 뭉요섭이야.
창법이 어느 쪽에 가까워요?
내가 약간 허각 쪽이지. 바이브레이션이 좀 있으니까.
현무각으로 가자.
현무각 중국집 이름 같다.
홀로
Oh, love,
왜 이제서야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나를 찾아온 거야.
나 oh, love,
홀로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이제 모든
시간들을 나와 함께해. 와, 이거 정말 무미어든다, 무미어들어.
와, 진짜 음료 들었고 이거 음원 전현무 제거 버전으로. <laughs>
MR 제거 아니고 현무 제거로.
전현무 제거 버전 딱 나오면 와,
아, 진짜.
와, 진짜 잘하네.
야.
채널 S.